도쿄 마지막 날 또 비가 오네요. 여기서 뭐 딱히 진짜 한 게 없어서 먹고 자고 먹고 자고 하는 것 같아요. 사실 좀 뭔가 다른 데 돌아다녀 보려고 했는데 굳이 뭐 특별히 가고 싶은 데도 없고 온천 하나 그냥 보고 온 것 같아요. 하지만 마지막 날 밤 오늘은 내가 좋아하는 이자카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묵은 곳은 신오쿠보라고 한국인 코리아타운이 있는 근처인데 홍대포차 아주 의미 없죠. 자, 롯폰기 도착했습니다. 일본은 다 좋은데 지하철 일단 택시가 비싸니까 지하철을 타야 되고 지하철이 너무 더워요. 그리고 두 번째는 쓰레기통이 없어. 자꾸 쓰레기가 근데 가방에 계속 쌓여가지고 지금 쓰레기통이 됐습니다. 아, 롯폰기 감성 아직 모르겠는데. 아우, waiting 박살나네. 조졌습니다. Sorry. Is it the line?
No, it's okay.
Ah, okay, thank you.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No shoes, no shoes.
Ah, sorry, sorry. Ah.
Do you have a reservation?
Yeah, no, I don't have a reservation. No today. It's full? Ah, okay. 아, 뭐 여기 예약 안 하면 못 온다는데. 아, 이건 내 계획이 없던 건데. 그럼 뭐 다른 데 가지. 와. 아, 저 끝에 도쿄타워 멋있다. 아, 여기가 약간 사진 spot이나 보구나. 사람들. 하지만 그래도 남산타워 짱. 갈 곳이 많이 없어. 여긴 다 예약을 해야 돼서. 패밀리마트 마지막 날 패밀리마트 회식 한번 할까? 아, 그것도 아닌 것 같은데. 한적한 마을까지 와버린 듯한 이 느낌은 뭐지? 여긴 뭐지?
아, すみません、ハテナ? 아, upstairs. 아, 오케이, thank you.
何もね、 cash only ね。 Drink、おつまみ、サラダ、お好み、ジュースショップ、ナンバーワンはミックス、焼きそばもミックスね。
이야. 아, 야. 아.
Pork, shrimp, squid。
되게 이분이 구글 리뷰에는 30년 장인이라고 하시는데.
OK。
야.
カツオ、青のり、青のり。
있어요. 아우너리.
で、これ切ってね。
응.
はい、OK ね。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하지. 오호, 완성을 하시네.
大丈夫？
응?
作ったから。
아, 날 찍어준다고.
はい、はい、どうぞ。はい。OK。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どうぞ。
아, 사람들이 있었으면 존나 민망할 뻔했네. <laughs> 뭐지? 아, 땀나, 씨.
大丈夫？
오이시, 오이시. 아, すみません.
What?
아, yeah, one please.
What do you have reservation?
Yeah. Oh, no, I don't have a reservation.
Sorry, they all full.
Ah, also, can I wait here?
Today difficult.
아, really? 아, 씨발, 예약하세요. 오, 됐어. 여기는 조몬이라는 곳입니다. 아까 예약 있어서 안 된다고 했는데 지나가다가 갑자기 너 한 명이면 들어와 해가지고 바로 들어왔어요. 근데 자리가 이렇게, 여긴 사케로 한번 오늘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있네. 아, 근데 저 사케 다 먹어보고 싶다. 저 통에 있는 거. 사케 사실 그렇게 좋아하는 건 아닌데 일본 와서 소주를 먹을 순 없지. 한번 있는 대로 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나 원래 이 잔이 아니라 그 각잔 해주는 줄 알았는데.
진짜 감자향이 확 나네. 근데 너무 작다. 이게 원샷에 한 6,000원? 그만큼 온돌하게 6,000원? 싸진 않죠, 이게. 아, 이건 소추구나. 아, 나 직접 부어주네. 아, this one.
あOne, one, one.
아. 어.
はい、どうぞ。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これね、これ抜いて、飲んで、その後これをイン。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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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いやいや。
이렇게 잔을 이렇게 따르는 이유가 조금 따르면 정이 없어서 위생적으로 그렇게 뭐 완벽하진 않지만 먹어야지. 어우, 아주 좋은데? 아, 근데 어우, 너무 좋은데, 다 좋은데 앞에 view가 여기도 커플, 여기도 커플, 저기도 커플, 내 옆에도 커플. 참 좆같네요. 꼬치스. 와, 육즙이 제가 굉장히 익힘의 정도를 중요하게 생각해요. 이건 상추 꼬치. 와, 간발에. 노래도 약간 센가치로 느낌으로 틀어줘서 분명히 medium 사케 one please. Medium 사케, medium 사케, 사케, medium, medium, medium 사케, 사케. 야. Thank you, thank you. <laughs> ありがとう. 약한 것 같은데 심취하네. 이렇게 하면 딱 두 잔이 나와요.
근데 일본 환율이 좀 떨어졌다고 했는데 물가 자체가 근데 비싸가지고 환율이 떨어져도 그렇게 뭐 큰 체감하는 게 많이 없어. 밥도 술도 우리나라보다 사실 더 비싸니까. 쇼핑 같은 경우에는 뭐 일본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좀 싸고 그런 거 말고는 사실 뭐 크게 없어요. 네, 마지막 아이스크림에 곁들인 바게트? 여기가 그게 시그니처라고 해서 그거 먹고 갈 겁니다. 그래서 아이스크림. 음? 와, 이건 리얼이다. 개맛있어 진짜. 뭐지? 빵 안에 캐러멜 향도 나고 뭐, 와, 미쳤는데 이거? 이건 이게 찐탱이네. 진짜로 이게 찐탱입니다. 사실 일본 여행을 온 것도 이제 뭐 친구가 불러서 온 것도 있고 쉬는 날에 그냥 혼자 외국 나와서 돌아다녀보고 싶기도 했고 뭐 재밌습니다. 그래서 이번 여행은 좀 이렇게 여유를 즐기려고 온 게 좀 커요. 그래서 오늘 일본 여행 아주 재밌었고 재밌는 컨텐츠는 많이 없었지만 잘 쉬다 갑니다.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찍도록 하겠습니다. お元気ですか?